없는 근기라 저리 가라.
어둠 속에서
왼팔 오케이. 아니 저승사자가 둘이야.
아니야, 나 저승사자 아니야.
이런 게 취,
아, 사또다, 사또.
이런 게 취향입니다.
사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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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육도.
재미없다.
음, 아직 아또.
<laughs>
미한테 이 머리 되게 잘 어울린다.
어, 귀엽다.
그지?
음.
이 머리 정말.
뭐지?
잠깐만.
레나 공 있어요.
저희가 안 내요. 안 돼요, 라센.
사라졌는데? 우리 라센 사라졌네.
극공 레나네.
공인가요? 극공 내나요?
왜 스페이스바가 안 써질까? 이상해.
레나 공이에요?
어.
네.
공.
세상에.
저거는 느낌도 공버프예요.
아, 그렇게 아팠어요?
네.
아, 일로 가면 안 된대.
궁 켜서 더 아팠을걸? 우와잉. 리셔 저러는 거 보니까 방인가 보다.
방은 아닌 것 같은데?
몰라. 타워나 밀어야지. 저쪽은 미아가 알아서 할 거야.
<laughs> 미아가 타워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근딜 많아서 괜찮아.
아, 저희 깡드리스에서 괜찮아요.
어.
아니, 라스린 자꾸 나한테 타워 묻혀.
<laughs>
이런 게 취향입니다.
아닌 거 알죠?
카인 있어요.
계속 평타로 피해야 돼.
신이요?
이압.
뭐 죽겠다.
잘 있어, 형. 어? 죽였어? 어? 아, 맞다. 형 공이지.
응.
어, 야, 뭐야?
또 있어.
취향입니다.
뭐야, 왜, 왜?
아!
아이, 거참, 린.
리셔 방 맞네. 아, 아, 개 아프네, 씨.
왜 나갔어?
뭐니?
아니!
안녕. 음, 뭐야, 라센 왜 린, 응?
피가 좀 많이 다른데.
라센 왜 린 통과해서 지나가, 그냥?
그러게요. 이상한 게임이야, 역시.
갓겜. 역시 갓겜.
뒤에 분명히 사람이 있었는데 왜 레나가 뒤에서 오는 거죠? 나 이해 좀 시켜주실 분.
도망치세요.
역시 이상한 게임이야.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그것도 공린이네, 얘도.
아, 그래서 린이 녹았구나.
어쩐지.
이상하더라.
린이 계속,
잡기를 쓰는데 이상하게 데미지가 엄청 들어가더라.
리셔 솔탱인가 그러면?
린이 계속 리셔를 구해야 되는데 막 가위질을 하고 있더라고. 저거 봐. 앞에서 가위질 하잖아.
아, 린 딸핀데.
너도 딸피야. 드래곤 이 타이밍에? 타이밍이 뭔가 굉장히 잘못됐는데?
도망갈라 쓴 거야, 도망갈라고,
탈출 영공이요, 탈출 영공.
아, 탈출용이야?
도망갈라고.
<laughs> 타이밍이,
이런 게
헬렌한테 맞고 있어.
아, 타이밍이 뭔가 굉장히 이상했어.
뭐지?
뭐야 저거?
카인?
어잉?
뭐지?
어잉?
뭐지?
뭐라?
진짜 뭐지? <laughs>
어잉?
나, 나는 철거만 했었는데? 이상해.
거기 린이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laughs> 어잉? 신이야야.
시니어 중앙.
풀었어요.
아, 풀었어요?
아, 로라스 황천가요.
죽어라, 죽어라.
이게 뭐야?
죽음입니다.
뭐야, 이건 또!
뭐 이렇게 모야가 많아, 이번에.
<laughs> 좀 이상한 게 많아, 이거.
얍! 레나 굶겼어요. 무서우니까 통로 들어가야지. 그, 레나 있어.
레나타, 아니, 리셔 방 맞나?
어, 아파라.
뭐야 얘.
죽었네.
좋습니다.
내 저글링은 짱 세다. 호. 얍! 얍!
풀었어요, 풀었어요.
<laughs> 아우,
야,
이런 게
루이스,
죽겠다, 죽겠다.
취향입니다.
로라스 아파.
로라스 죽겠는데 쟤?
아니!
작은인데 시야가 텅텅 비어. <laughs> 그냥 비는 것도 아니고 텅텅 비어.
아!
아, 너무 신기해.
<laughs> 나 왜?
우리, 우리 시아보다 죽어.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여기 한 번이라도 서 있을 수 있잖아. 여기 아무도 안 서 있어, 아무도.
난 오른쪽 돌았어.
다 여기 세 명, 세 명, 네 명 여기 서 있어.
나는 성장하고 있었어.
아, 나는 돌각 보고 있었어.
저는 성장하고 있...
그만 돌아요.
돌이야? 돌이야?
성장 성장 성성장장 서러러러러렁장.
어디를 비출?
리셔 솔탱이네.
카인 센트리. 우리 애들이 두 번 돌 동안 센트리라 못 본 것 같다.
노래나 크게 들어야겠다.
아니야, 센트리 깔긴 깔어. 근데 로라스가 가는 데마다 센트리 있어서 로라스가 다 부수고 다녀.
우리 로라스. <laughs>
근데 리셔도 공버프여서 말랑말랑할, 아, 그래서 말랑말랑했구나. 하더라.
비켜봐.
오, 저격.
풀었어.
카인 못 써던데?
아!
분명 못 썼는데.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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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씨, 저격보다 장벽이 더 아파.
이게 뭔 일이요 이게?
얘 공목 끼고 왔는데? 무세가의 임팩트인데?
음, 공린 작정하고 오는 하네.
어.
저 위험해요. 일로 가지 마요.
그래요.
쟤 이제 헬레나 저격 준비하고 있어.
저긴 좋겠다. 저격이 많아서.
우리 우리 팀도 있어. 강투창이라고. <laughs>
제 방 탔어. 일일방.
아 그런 안 어 그러네.
로라스 일일방.
왜 일방이지? 굉장히 신기하네.
이런 게 취향입니다.
우리 클랜 저분 누구야?
딱지.
아.
시니어 중앙. 로라스 죽는다.
로라스 뒤치하려다가 오히려 당했어.
<laughs> 너는 왜 사람 지나가고 나서 궁을 드냐.
또 저격이야.
<laughs> 진짜 웃기네.
로라스 또 죽어요!
죽지 마라.
너 또,
죽었네.
죽어버렸어. 죽어버렸어. 로또 죽. <laughs> 로또 죽.
로또죽 로또죽 신나는 노래. <laughs> 나도 한번 불러본다. 죽었다리 죽었다 딸이 땄다. 어이씨, 카타미를 믿었다가 <laughs> 믿음에 배신당할 뻔했어. <laughs>
그냥 너무 우린 할 수 있다.
왼팔 오케이! 오른팔 오케이!
어, 안 된다. 할 수 없다.
딴,
드래곤
드래곤!
드레스과
저 녀석이
저 어디 찍은겨?
헬레나 죽은 거 봤잖아, 방금.
<laughs>
그 후에 찍어놓고 왜, 왜 이러는 거야?
시체를 또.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근데 장벽 너무 아파 저기 진짜. 골목 저격
맞지 마, 그러면.
아니네.
이번 의뢰
루드빅 조심.
너 뭐하고 있었어 너?
엘리셔가
이씨, 라이센더가 날 죽였어. <laughs>
아이, 아닌데?
분명히 내 뒤에 있었는데 죽선타가 어떻게 터지는 거야.
아이, 아이, 저글링 던졌는데.
아이씨. 죽은 다음에 한참 뒤에 저글링 날라오던데?
아이, 아야. 레나 먼저 넘어뜨렸어.
아닌가? 분명히 둘이 겹쳐 있었는데.
아니더라고, 그게 또.
헬레나 나왔어. 헬레나 잡아 저거.
오!
와, 와.
저래서 못 잡아.
<laughs>
저래서 못 잡아.
도망치세요.
저거 풀 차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도망가! 도망가!
와, 쩔었다.
아니, 카인 저거 디티를 내가 분명 부쉈는데? 왜 또 깔려있지?
기분 탓, 기분 탓. 어, 헬레나 또 저기가 있네.
여기 오더니 언제 절로 갔어?
쟤네 로라스를 좋아하는 것 같아.
빠른걸?
반대가 아닐까? 로라스가 쟤네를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야, 아무것도 안 보인다.
반피 아래. 개딸피.
그 이번 일 당신 죽음
나도 개딸피! <laughs>
아, 더럽게 못네.
아, 아파.
못 간다, 이놈아.
잡았네. 이런 건 그 이번 일
칼이 아니냐. <laughs>
맛있어! 아니, 우와.
아!
아, 스페이스 못 썼어.
안 닿습니다.
아. Trooper 먹어? 아니, 가위 한 틱에 오백씩 떠. <laughs>
이미 다 찍었잖아.
쩐다.
지금 장적하고 가위 다 찍었을걸.
로라스, 넌 할 수 있어. 좀만 더 힘을 내.
똥. 빵이야. 애들 나온다, 이제. 레나카인 나온다. 와, 로라스 다 피함. 로라스 저격 다 피함. <laughs> 레나 그리고 욕심 부리다가 못 맞춤. 카인 헤맨다, 헤매.
어디를 비출까요?
<laughs> 쟤 왜 저기 있어?
로라스를 못 죽였거든. 왜 이러시나. 얕보지 말라고.
엘리셔.
이런 게 취향입니다.
엘리셔?
왜?
<laughs> 괜히 나왔다가 <laughs> 카인 우지 맞고 있어.
<laughs>
<laughs> 블링크 썼는데 카인이 평타 때리고.
아, 깜짝이야.
밥을 왜 저따 뿌려놨어, 쟤는. 아, 진짜.
헬레나?
여긴데, 여긴데.
아니.
그 이번 의뢰 당신의 죽음입니다.
아, 저, 저 로라스 또 도망, 도망용으로 썼어, 저것도.
아니야, 찍었는데?
아니, 내 쪽에 카인 있었거든. <laughs> 또 도망용으로 썼어, 저것도. 아.
나이스.
뭐 피사체잖아.
멋진 피자 치즈잖아.
엘리셔가 아플링크 써놓고, 어, 뭐야, 이거.
아, 정말.
아플링크 써놓고 일평 잡기 당했어, 나한테. 다른 걸로는 안 되는 거야.
이런 게 취향입니까?
로라스 왜 저기 갔다 이거.
재밌는 친구야.
이제 물어뜯어 볼까요?
이제 물어 뜯어볼까요?
이런 게 취향입니까?
고양이에요? 고양이가 한 거지? <laughs> 사람이 낼 수 있는 소리가 아니었는데, 방금.
아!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우리끼리?
또 노란 거야?
아, 카이는 저기 있네.
뭐다, 어차피 저기.
이 사근이 강력하다고 느낄 줄이야.
엘리샤 공 찍었어. 아, 아.
아, 장벽아.
아, 로라스 왜 또 와이 돈다.
저쪽에 계속 카인이 있거든. 이거 그냥 린한테 궁 박아버려. 린 궁 박으면 죽을걸 그냥?
그렇긴 한데, 린이 계속 뭘 하고 있어.
<gasps> 카인 왜 안 쐈지? 카인 왜 안 쐈지? 어, 죽을 뻔했다.
뭐야, 뭐야, 뭐야. 누가 날 쏘는 거야.
정말, 안 보여. 아, 뭐야, 이거.
나와라, 레나.
아이, 깜짝아. <laughs> 진짜.
여러분, 뒤에 레나가 갑니다. 뒤에 레나가 갑니다.
아이고.
뭐야, 얘 또 어디 찍은 거야?
아?
<laughs>
헬레나 있어요. 헬레나, 헬레나.
저기 갔어. 아니야, 가타미 도망가
안 되겠다.
헬레나, 저기, 헬레나, 가, 가지 마, 가지 마요, 가지 마요.
그냥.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냥.
야, 야.
저런 이제 저 질주킥에 죽지 저거 이제.
<laughs> 레나 없잖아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따다닥. 카인도 저격 뜬다 저기서.
오!
오, 놓쳤어, 놓쳤어.
깜짝아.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리니에 맞은 줄 몰랐어.
어? 어라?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평타 이상한 데 날아간대?
어라?
도망가, 그냥 도망가 너.
왜, 왜?
아니, 딜을 안 넣고 사람을 괴롭히고 있어 그냥. 아니, 그냥 괴롭히기만 해.
어디를 비출까요?
뭔데?
저 뭐지? 이엑스네. 나에게 그걸 나눠줘. 어라?
뭐해? <laughs> 뭐해?
이 버그 때문에 전진이 안 돼.
아, 그래? 그런 거야?
형 그 클립할 때 가끔 그러지 않아? 매트리스 썼는데 전진이 안 돼.
아니, 이게 안 맞아? 아, 아쉽게 제가 먹은 것 같습니다.
나이스.
오!
좋습니다.
야, 너 왜 계속 나한테 뭉치냐?
Double kill!
잘가.
이런 게
Double kill!
Double kill!
취향입니까?
야!
Triple kill!
야, 너 어디 가냐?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너 어디 가냐?
<laughs> 빨라.
<laughs>
카인이 왜 거기 계세요?
아니.
이거 이거 너무 안 되는데?
제가 돌아왔습니다.
어디서 이야! 하고 있어요.
야, 호자야, 나 좀 그만 괴롭혀.
아, 나도 괴롭히는데 얘가?
우리 팀 공성광장.
안 돼, 저 진공흡기. 얍, 얍, 얍. 빛이여.
없어. 으아! 아우, 진짜.
우리 팀 공성광장. 우리 버프 끝났어요?
아, 아파. 내 버프 있으나 없으나 저기도 똑같아갖고 탱커 없는 건 똑같아서. 아, 아, 아.
형 되게 열심히 쓰네.
아니 나 매트리스는 다 방해해. 페르소나 못 쳐.
<laughs>